저명한 암호화폐 분석가들은 에이브코인의 시장이 강세 신호를 보이고 있다고 지적했어요. 특히 가격이 이백오십 달러라는 저항선을 돌파하면 앞으로 몇 주 안에 삼백육십 달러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고 해요. 이는 투자자들에게 매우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될 수 있답니다. 총 가치 잠금 티비엘 사상 최고치 달성. 에이브코인은 총 가치 잠금 티비엘이 크게 증가하여 사십이 일억 달러 약 오십육조 구천 칠백억 원에 도달했어요. 이는 이전보다 구십억 달러 약 십이조 사천칠백억 원나 증가한 수치랍니다. 이처럼 에이브 프로토콜로의 자금 유입은 투자자들이 이 프로젝트에 큰 신뢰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예요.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독점으로 입수한 데이터와 함께 여러분이 놓치면 안 될 핵심 포인트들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특히 고점에 물리신 분들이 고민이 많으셔서 연락을 주시고 계세요. 이러한 답답함을 해소해드리고자 제가 어렵게 준비해온 내용으로 국외, 국내, 글로벌 세력들에 대한 일정과 매수매도 구간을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한 비밀 자료를 입수하였습니다. 사실 코인 투자는 겉으로 보이는 차트나 기술적 분석만으로는 그 본질을 파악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잘 아시겠지만 결국 시장의 움직임은 세력의 의지에 따라 좌우되는 경향이 큽니다. 이는 에이브코인의 시세가 국내 시장의 작은 움직임보다는 글로벌 세력들의 자금 흐름에 훨씬 더 민감하게 반응하며 시세가 분출되는 독특한 특징을 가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제가 이전에도 세력들의 거래 매뉴얼과 포트폴리오를 공유드렸고 이를 통해 수익을 보신 분들이 많습니다. 현재 에이브코인은 다시 한번 강력한 펌핑을 준비하는 모습입니다. 제가 확인한 자료에 따르면 최소 수십 배 이상의 상승 잠재력이 있는 매우 유리한 구간입니다. 홀더분들이 본전 탈출을 넘어 제대로 된 수익을 얻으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 자료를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로 남겨주시면 해당 자료를 무료로 보내드립니다.